안녕하십니까. 이제는 고산 윤선도에 관한 마지막 시간입니다. 제목은 윤선도라는 시선이라고 붙였습니다. 윤선도는 제가 앞에 강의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칠십오 수의 시가와 단가를 남겼습니다. 꼭 칠십오 수만을 쓴 것은 아니죠. 칠백오십 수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칠백오십 수가 아니라 천오백 수일 수도 있겠죠. 많은 시가를 한문으로도 썼지만 한글로도 남겼는데요. 그런데 다행히도 정조의 특명으로 간행된 윤선도의 문집 가운데 정말 귀하게도 한글로 된 이 작품들이 수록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결국 후세 학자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윤선도는 한문학상에서도 중요하지만 한글로 된 문학, 한글로 된 과거의 옛 문학에 그야말로 가장 위대한 큰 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떤 차이가 느껴집니까, 여러분? 가령 우리가 국문학상에 보면 많은 작품을 후세에 남긴 인물로는 지금 우리가 알아보고 있는 윤선도가 있고 또 송강 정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송강 정철의 작품과 고산 윤선도의 작품은 정치색만큼이나 문학 작품도 색깔이 다른 것 같습니다. 송강의 작품 하면은 떠오르는 게 여러분, 어, 저는 가령 사미인곡, 속미인곡 이런 것들이 생각나거든요. 그 어떻습니까? 보면 임금님을 그리워하는, 임금님을 사랑하는, 자신의 충성을 맹세하는 그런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건 결국 뭡니까? 조금 우리가 세속적으로 해석을 한다고 할 것 같으면 어, 정치적인 글들이죠. 다시 기회를 주소서라고 하는 일종의 읍소이죠. 어, 그런데 비해서 윤선도의 시가는 어떻습니까? 윤선도의 시가에서는 임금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윤선도의 시가에서는 아무리 어떤 식으로 뒤틀어서 해석을 하려고 해도 저에게 정치적 기회를 주십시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건 뭘 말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윤선도의 글이야말로 실은 순수 문학이다. 어, 윤선도의 정신세계야말로 사실은 어, 그에게도 물론 정치가로서의 면이 있지만, 정치가로서의 아주 격렬한 투사의 얼굴이 있지만, 그러나 그가 붓을 잡고 시를 쓰고 자연 앞에 섰을 때에는 그는 참으로 탁월한 한 사람의 문인이었지, 그때까지도 정치를 놓지 못하는 그런 속된, 죄송합니다. 정치를 제가 욕하는 것 같아서. 그런데 아무튼 비교를 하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윤선도의 작품 세계로 들어가 보면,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앞에 사셨던 많은 문인들이 이런 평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아주 창의적인 시인이었다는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파 홍원이라고 하는 분, 그러니까 조선 후기의 문인이죠. 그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윤고산은 앞사람을 이어받지 않고 새로운 경지를 세웠다. 답습하지 않았다. 새 경지를 열었다. 조선시대에 이런 문인은 참 드물거든요. 가령 많은 사람들이 다산 정약용을 칭찬하지만 다산 정약용이 문학적으로 높이 평가될 수 있는 그런 인물인가요? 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거 아니라고 하는 제 의견은 저의 그 편견일 수도 있지만 다산 자신의 말을 통해서도 증명할 수 있다고 봅니다. 다산은 뭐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냐면 자식들에게 보내는 글에서 너희들은 시를 쓸 때에도 반드시 사실관계를 써라라고 했어요. 거기에 감정을 표현하기보다는 서사를 해라. 그리고 그 서사는 역사적인 서사가 제일 좋다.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다산을 제가 깎는 것이 아니고 다산에게는 사실 시인으로서의 감성은 별로 없었던 것이죠. 시라고는 형식을 빌어서 그의 어떤 역사가로서의 그의 능력 또는 경세가로서의 그의 능력을 보이고자 했던 것이지, 즉 문학 그 자체에 충실한 인물은 아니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고산은 달랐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고산 윤선도의 한시는, 이건 지금 한글시가 아니고 한시에 대해서도 그렇다는 거죠. 한시는 옛사람을 따르지 않고 다른 곳에서도 똑같은 얘기를 홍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틀을 잡아 마음대로 짓고 뛰어나서 사람들이 높이고 그를 높이고 두려워하겠다. 그러니까 한문으로 된 시도 매우 창의적이었다. 이런 평가를 했어요. 그런가 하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십팔 세기의 뛰어난, 뛰어난 시가 편찬자이고 그 자신이 가객이었던 김수장과 같은 분은, 이분이 바로 해동가요를 편찬한 분이잖아요. 이분은 뭐라고 했냐면 고산의 노래는 때묻지 않아 맑고 높음으로, 이거는 이제 한글 문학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로서는 올라갈 수 없는 만장의 보물이다. 이 이상의 찬사가 있을 수 없다고 봅니다. 이 김수장이라고 하는 당대의, 당대의 문인이, 한글로 된 문학 활동을 한 당대의 문인이 윤고산은 우리가 올라갈 수 없는 만길의 높이를 가지고 있는 거봉이다. 이건 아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적 판단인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현대에 와서도 그런 평가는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십 세기 전반기에 큰 이름을 남긴 문인이죠. 위당 정인보는 또 뭐라고 했냐면 고산은 담아의 일경으로 나아가 저 강호 연파에 배합되는 데 좋다. 고산의 어부사시사에 이제 한 구절을 인용하는 거죠. 고산은 담담하면서도 우아하다 그 말이죠. 그의 글이 담담하면서도 우아한데 이 대목이 가면 이건 진짜 절창이다. 어떤 대목이냐면 우는 것이 뻐꾸기인가 푸른 것이 버들숲가. 이런 구절에 가면 지금 정인보 평이 그래요. 물의 한인, 그러니까 세상 바깥에서 유유자적하는 한 신선과 같은 시인의 무유하는 심경을 흔적 없이 나타냈고, 여기서 흔적 없이란 말은 지어낸 흔적이 없다 그 말이잖아요. 인위적인 가식이 없이 나타냈고, 또 한 구절을 이렇게 했어요. 하마 밤들거냐 자규소래 맑게 난다 같은 그런 구절은 호남 산수의 야경을 귀신같이 그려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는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으니까 위당 정인보의 글이 그냥 바로 우리 마음에 스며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느낌은 있죠, 분명히. 그 어떤 느낌입니까? 고산 윤선도야말로 가장 호남적인 언어 구사의 달인이었다. 또 고산 윤선도야말로 가장 한글을 한글답게 사용한 그런 시어의 대가였다. 그런 표현 아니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또 우리 국문학사의 초창기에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한 조윤제 선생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연미가 아주 탁월한 그런 시가를 남겼다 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그는 바로 윤선도죠. 그의 시가는 단순한 감행, 감흥의 표현이 아니고 자연과 완전 배합되며 또 자기 자신의 현현으로서 나왔다. 그러니까 자연과 하나가 되면서도 자, 자아를 표현하는데 이보다 더 뛰어날 수가 없었다. 대단한 칭찬이죠. 고산의 자연은 자연이라기보다는 약동하는 생명이다. 고산의 시조는 자연의 소리요 자연미의 율동이다. 고산은 자연시인으로 시조의 절묘를 얻어 시조문학의 진가를 최고로 발휘하였다. 고산은 확실히 시조에서 최고봉이라 하지 않을 수 없다. 어때요? 제가 제 얘기보다는 앞에 앞서 살았던 여러 문인학자들이 고산 윤선도의 시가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했는가를 잠깐 소개했습니다만, 바로 이런 고산 윤선도의 시어는 호남의 말이죠. 우리의 말이죠. 그리고 조선의 정서이죠. 조선 선비의 정서이죠. 그런 조선 선비의 어, 좀 따져서 본다면 제도 문학적인 그들이 생각하는 도를 시어에 실은 그런 문학이면서도 전혀 그런 인위성이 느껴지지 않는 꾸밈없고 자연적인 것 같은데도 저절로 그것이 구현된 높은 경지를 이루었다. 그러니까 그런 윤고산의 시조의 전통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그것이 바로 십육 세기에 호남의 광주 창평 지역에서 있었던 시가운동의 맥을 이은 것이기도 하고, 그것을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태인 지역에서 있었던 십오, 십육 세기 전라도 태인, 오늘날 정읍이죠. 정읍에 있었던 정극인 유의 그런 시가의 정신이 그대로 살아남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쭉 이어져서 이십 세기, 이십 세기 중반에 이르기까지도 가람 이병기와 같은 아주 탁월한 시인을 배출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걸 보면은, 어, 고산은 물론, 어, 윤고산 한 사람이지만은 그가 서 있었던 국문학상의 어떤 특별한 위치는 그 혼자 개척한 위치라고 볼 수는 없고, 백 년, 이백 년 전부터 시작된 하나의 커다란 흐름이었고, 그것은 오늘에까지 연결되는, 어, 위대한 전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과거에 여러 해 동안 책을 만들고 책을 출판해서 파는 그런 업종에도 종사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깜짝 놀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때 제가 주로 만든 것은 역사책인데 호남에서는 역사책을 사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반면에 제가 그렇게 열심히 만든 역사책들은 영남지방에서 주로 삽니다. 샀습니다. 그래서 시집이나 소설책을 만드는 출판사 대표를 만나서 당신네는 사정이 어떠요? 그렇게 물어봤더니 그이들은 거꾸로 얘기해요. 우리가 만든 책들은 다 호남에서 팔립니다. 우리가 만든 책은 영남에서는 거의 팔리지 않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서 아하, 과연 호남은 문사의 고장이구나. 그러니까 영남은 철학과 역사의 고장이라고 한다면 호남은 역사나 철학이라기보다는 문학의 고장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더 입증시켜주는 좀 더 구체적인 증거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과거에 제가 아주 소시적에 그 전북대학교의 송준호 교수라고 하는 아주 불세출의 인물이 계셨는데 그 송준호 교수님 아래에서 문화에서 공부를 좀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 송 선생님께서 들려주신 한 귀한 말씀이 있었어요. 그 말씀이 뭐였냐면, 어이 참 이상하네. 이게 생원과 진사를 시험에서 칠 때마다 백 명씩을 뽑는데 경상도 사람 중에는 생원이 참 많네. 그런데 우리 전라도 사람 중에는 생원은 적고 진사가 참 많네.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것이 기억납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 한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뭘 말하고 있습니까? 고산 윤선도는 대단히 탁월한 문인인데 결국 문화적인 전통을 가지고 말한다면 우리 호남에는 그런 문학의 전통이 매우 강했구나. 그래서 어쩌면은 십칠 세기 이후에, 십칠 세기 이후에 그런 많은 학파들이 전국 각지에서 크게 떨쳤을 적에 우리 호남에는 독자적인 성리학의 어떤 학파가 만들어지지 못한 것이 아닐까. 그래서 우리는 기호학파의 포용이 되었을 망정, 또 일부는 남인으로서 저 영남학파의 소속이 되었을 망정, 호남의 어떤 특별한 학파를 만드는데 어, 실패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이르지 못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고산 윤선도를 보면 그가 뛰어난 학자이긴 했죠. 뛰어난 학자이긴 했지만 그러나 뛰어난 성리학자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그에 비하면 그와 그와 맞수가 되었던 동춘당 송준길이나 우암 송시열은 훌륭한 성리학자이긴 했지만 그들이 훌륭한 문학가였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우리 호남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인 특징을 보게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조윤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조윤제 선생은 이런 표현을 했어요. 고산은 조선어의 미를 발견하고 그를 그의 시가상에 직접 실험하여 보았다. 또 김사협이라고 하는 또 대단한 그런 학자도, 문학자죠. 국문학사에서 같은 얘기를 해요. 송강이 이미 가사를 통하여 더없이 우리말의 아름다움을 밝혀놓았거니와 고산에 이르러 한 겹 더 깊이 깊고도 넓게 되고 그것을 캐내어서 참으로 우아하고도 화려함을 드러냈다. 그래서 제가 더 이상 보탤 필요가 없을 정도로 어, 이것은 우리 호남의 것에 국한되는 건 아니죠. 호남의 전통을 살리는 것이지만 호남은 따로 떨어진 호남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조선의 호남이기 때문에 어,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학적 재주, 문학적 재능은 특히 우리 호남에서 크게 구현이 된 것이 아닌가. 오늘날에도 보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어, 가령 태백산맥과 같은 거작도 누구 것입니까? 조정래라고 하는 호남이 배출한 그런 대작가의 작품이잖아요. 뭐 비슷한 예들은 많기 때문에 어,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으로는 어, 어부사시사가 있고 그 개개의 작품들도 있습니다만 또 오후가와 같은 어, 그런 작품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오후가 같은 경우에는 어, 물이나 돌이나 소나무나 대나무나 달 같은 것을 다섯 벗으로 상정하고 맨 앞에는 서시를 쓰고 그 다음에는 물에 대해서, 돌에 대해서, 소나무에 대해서, 대나무에 대해서, 달에 대해서 그렇게 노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면 매우 자연스러운 것이면서도 그 하나하나의 오후라고 하는 것을 보면 하나하나가 사실 따지고 보면 성리학적인 입장에서 봤을 적에 변함없는 절개가 강한 그런 어떤 선비가 체화했으면 좋을 법한 그런 특성을 가진 대상이기도 하죠. 자, 이제 우리는 본래 작품을 읽을 시간은 없는 것 같고요. 어, 한마디로 이제 결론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작품도 같이 읽으면 좋지만 어, 그럴 시간은 없으니까요. 우리는 고산 윤선도라고 하는 어, 대단한 문인을 통해서 어, 그의 시세계가 지금 우리가 봐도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씻어주는, 우리를 자연과 하나로 만들어주는 대단히 아름다운 언어적 구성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다. 그런 전통을 물려준 고산 윤선도에게 깊은 감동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바로 그의 그런 아름다운, 그의 그렇게 고상한, 그렇게 아름답고 유려한, 그러면서도 매우 소박해 보이는 그런 작품이 만들어진 배경은 그에게 가해진 정치적인 탄압, 그에게 닥친 정치적인 불운이었다 하는 점을 생각해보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알 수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고진, 그러니까 모진 고난 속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언어의 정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인간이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많은 하소연도 하고 한탄도 하지만 우리의 삶을 좀 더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노력도 필요하겠구나. 호남의 인물들은 우리에게 그저 하나의 지나간 옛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정신을 맑게 흔들어서 깨우는 그런 역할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